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카이 입시교육의 이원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하고 같이 경희대학교 의대 약대 수리논술, 예, 백 퍼센트 논술 전형, 논술 성적 백 퍼센트로 가는 십일월 십육일의 논술고사를 대비해서, 예, 저희들이 예, 이천이십사 학년도 예, 경희대 기출문제, 예, 지난 시간에 일 다시 일의 일 번을 같이 했고요. 예, 오늘은 이 번 문제를 같이 하겠습니다. 예, 저희들은 대치동 본원하고 서초 방배지점 두 군데서 예, 수업을 하고 있는 예, 스카이 입시교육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들은 특히 논술 부분에서 오랫동안 예, 공부하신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서 예, 논술 부분에 학생들도 예, 우수한 성적으로 많이 보냈고, 특히 의대나 약대 논술 같은 데서도 좋은 성적으로 학생들을 많이 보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예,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동영상으로 여러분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예, 또 어, 여러분이 학원에 오시면, 예, 또는 뭐 인강을 통해서도 여러분한테, 예, 여러분이 수업을 받으시고, 예, 그 다음에 뭐 이 논술 준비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굉장히 많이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위치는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내원하시면, 예, 대치동 본원하고 서초 방배점 이렇게 두 군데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인강을 통해서도 예, 저희들의 수리논술 풀이를, 예, 수리논술 수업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뭐 간단하게 예, 경희대 수리논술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예, 논술 우수자 전형이라고 불리고요. 예, 논술 성적 백 퍼센트, 예, 그리고 의대, 한의대, 치대, 뭐 그 다음에 약학대학 이렇게 해서 예, 한 요 정도 인원을 뽑습니다. 예, 요 정도 인원을 뽑는데, 이제 문제는 예, 수능 최저가 있죠. 예, 수능 최저가 있어서 예, 수능 최저가 조금 예, <laughs> 빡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탕, 과탕 두 과목 합친 거 해서 세 개 영역, 예, 이 네 개 영역 중에 세 개 영역에서 예, 합이 사 이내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사는 오 등급 이내면 됩니다. 예, 요게 뭐 좀 아무래도 예, 세 등급 영역에서 합 사라는 게 힘들죠. 예, 좀 뭐 수능도 잘 보셔야 되지만 어쨌든 논술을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준비하시면, 예, 충분히 논술 성적도 여러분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예, 논술을, 뭐, 근데 이거를 수능 끝나고 그때 가서 준비하시려면 아까도 보셨듯이 날짜가 며칠 안 되죠. 십일월 십육일이 경희대 시험이니까 여러분이 미리 오셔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겠어요. 예. 예, 뭐, 이 저희, 예, 저희도 이제 뭐 수업에 가장 중요한 게 뭐 논술 수업 같은 경우는 거의 개별 수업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학생 하나하나마다 뭐 저희들이 경희대만 하는 게 아니라 경희대 한의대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여러분도 여기 한 군데만 넣지는 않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각 대학별로 예, 각각 의, 의대에 예, 그 학교에 맞는 논술 문제들을 개별적으로 다 준비하고 뭐 또 아니면 의대 아니더라도 뭐 연대가 됐든 고대가 됐든 논술 전형으로 가시는 분들은 각 학교별로 학교에 맞춰서 저희들이 다 문제를 준비를 해서 여러분한테 예, 그 문제들을 드리고 일 대일로 예, 학생이 뭐 몇 명 같이 수업할 수 있지만 각 각자 학생들은, 예, 각자 학생들은 다 자기한테 맞는 문제를 같이 풉니다. 예, 풀고, 예, 풀고, 당연히 가장 중요한 게 뭐, 이, 어, 논술에서는 첨삭이니까, 예, 여러분이 낸 답안지를 같이 검토하면서, 예, 잘 된 부분, 잘 안 된 부분, 어떤 식으로 써라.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저희들이 지도를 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지도를 해서 여러분이 좋은 논술 성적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저희 이제 선생님들이시고요. 네, 논술을 여러분이 하시면 수리 논술뿐 아니라 언어 논술도 저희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자, 그래서, 자, 그렇고요. 이제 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러면 이제 경희대 의대약대 수리논술 이천이십사 학년도 기출문제, 지난 시간에 일 번 문제 여러분하고 같이 풀었고요. 오늘은 이 번 문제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 일 번 문제하고 제시문은 똑같고요. 예, 일 번 문제는, 예, 그림도 똑같고, 예, 이 번 문제는 이거죠. 예, 오엠 플러스 오투엔이 최소일 때, 최소일 때, 이제 일 번 문제를 보시면 언제 최소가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자, 최소가 될 때, 자, 엠알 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보시면, 자, 그림을 다시 옮겨서 놓은 건데요. 예, 그림이 조금 찌그러지긴 했습니다만 이게 지금 둘 다 원이에요. 언제 얘가 최소냐면, 그죠? M이 여기 찍혔을 때, 그죠? M이 P일 때, 그리고 이게 원래 이 벡터지만 얘 벡터를 옮겨서 보면 예, 여기서 시작한다고 보고, 그러니까 오투엔 벡터를 뭐하고 똑같냐면 오원엔 다시 벡터, 예, 이 벡터를 여기가 n 다시입니다. 예, 그래서 요 벡터, 그러니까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될 때, 예, 요렇게 m이 여기 찍히고 n이 여기 찍혔을 때 아까 얘네들이 말하는 예, 최소가 되는 경우, 예, 최소가 되는 경우 여기서 이거의 크기, 즉 오원엠 벡터와 오투엔 벡터의 크기가 최소일 때 그 최소값이 얼마라고 되어 있었냐면 최소값이 예, 삼분의 이 루트 삼, 예, 요렇게 된다고 돼 있었어요. 요렇게 최소값을 얘가 가질 때, 예, 그때 m하고 n이 어디 찍힌다는 소리냐면, 예, 요렇게 찍힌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최소값을 가질 때 m이 여기 찍히고, 이제 요 벡터는 요 벡터가 될 때, 그러니까 여기서 기준으로 잡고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인데 요걸 이제 여기로 옮겨서 여러분 눈에 보기 편하게 같으면 벡터는 뭐 평행이동하면 똑같으니까, 자, 요 벡터가 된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요 벡터와 요 벡터가 되게 만들었을 때 최소가 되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거는 이제 아, 앞에 일을 여러분이 이제 일 번 문제 푼 거를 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그때 세타가 얘고요. 예, 이게 세타고, 그때 세타 값이 얼마냐면 마이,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기 때문에 예, 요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러니까 결국 요 길이들은 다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자, 여기가 삼분의 일 되고 당연히 요것도 일이니까, 예, 원의 반지름이 다 일이니까 요것도 삼분의 일 돼서, 그죠? 예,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는 게 일 번 문제거든요. 그게 삼분의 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제 그러면 얘네를 이제 어떻게 잡았다고, 얘네는 좌표로 잡겠다 이런 말입니다. 어떻게? 예, 에이비축 요거를 X축, 씨디축 얘를 Y로, 그죠? 여기 Y로 잡고 얘를 X로 잡고 얘를 Y로 잡고, 그러면 이게 원점이 되는 거죠. 얘가 영 콤마 영이다. 음. 그럼 방금 말씀드렸듯이 최소가 될 때, 그죠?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콤마 영이 되겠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보시면, 자, 직각삼각형 여기에서, 자, 오원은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 콤마 영이고, 오투는 영 콤마 영이고, 따라서, 자, 오투알이 뭐냐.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우리가 지금 요 좌표를 찾아내고, 요 좌표를 찾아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자, 우리 구하는 게 엠알이니까요. 엠알 제곱을 구하는 거니까, 자, 요 좌표와 요 좌표, 우리가 이제 좌표축을 이용해서 요 좌표와 요 좌표를 구하겠다는 거죠. 그럼 당연히 이제 얘는 어떻게 보겠다는 소리냐. 그죠? 이 원.
그죠? 요 원. 요렇게 생긴 원. 그죠? 요렇게 생긴 원, 요 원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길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이고, 그죠? 우리가 요 길이를 구했거든요. 그래서 일에서 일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면 요거 제곱이 나오겠죠. 예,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이고요. 그럼 여기를 우리가 최소가 될 때 구한 게 삼분의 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된다는 거냐면 오투알의 제곱은 일 빼기 삼분의 이의 제곱. 그래서 오투알은 요게 되겠죠. 예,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해줄 겁니다. 예, 그래서 요 길이를 지금 구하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보시면, 예, 여기서 자, 요거 삼분의 이죠. 예, 그래서 여기에 일 빼기 일 제곱, 자, 삼분의 이의 제곱, 그죠? 일 빼기 구분의 사니까, 그죠? 당연히 얼마예요? 구분의 오. 여기에 루트 씌웠으니까 삼분의 루트 오. 따라서 아까 말한 R이라는 점의 좌표를 구할 거라 그랬죠, 우리가? 예, 그래서 R이라는 점의 좌표, 여기 좌표가 영, 삼분의 루트 오가 된다. 예, 이렇게 지금 얘기해 주는 거고요. 이제 어디 구하러 갈 거라고? 여기 구하러 갈 겁니다. 그죠? 여기도 뭐 당연히 여기가 얼마일 거예요? 여기가 원점 영, 영이라고 잡았고, 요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이건 뭐 당연히 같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요. y좌표는 뭐 이게 일이니까 또 일에서 자, 삼분의 일의 제곱을 뺀 거. 그죠? 이거에 루트 씌운 게 y좌표겠죠? 그러면 이제 x좌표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거 계산한 게 y좌표. 그래서 이거의 좌표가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런 과정들을 밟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보시죠. 자, 얘는 이제 구했고, 다음에 이제 얘네, 자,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라서 h의 좌표, 자, h, 예, h 여기 말하는 거죠. 예, h 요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이고요. 예, 그 다음에 선분 엠에이치, 자, 요 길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당연히 여기가 그러니까 요게 일이니까 얘는 당연히, 예, 아, 얘는 뭐 사인을 이용해서 구했네요. 뭐 뭘 해서 구하던, 예, 뭐 이런 식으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의 루트. 그죠? 그러니까 루트 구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돼서 결국 m 좌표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이 루트 이. 따라서 엠알의 제곱은 아까 저 r 좌표값이 영, 예, 영, 삼분의 루트 오였으니까요. 그죠? 이거 삼분의 일의 제곱, 요거 제곱한 거 삼분의 루트 오 빼기 삼분의 이 루트 이의 제곱 해서 얘 쭉 정리해서 만들어 놓은 식이 요 값이 되겠죠. 구분의 십사 빼기 뭐 제곱해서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구분의 사 루트 십. 예, 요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예, 좌표를 이용해서 이 해설지는 여러분한테 풀어드리고 있어요. 뭘 이용해서 푸시든 상관없습니다. 예, 좌표를 꼭 안 이용해도 뭐 이 문제는 얼마든지 여러분이 푸실 수 있는 문제인데 예, 여기에 이제 해설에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해서 설명을 여러분한테 드렸습니다. 예, 뭐 풀이는 논술이니까 얼마든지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죠. 예, 여러분이 만드신 풀이가 예, 곧 답이에요. 예, 거기서 이제 조금, 예, 이제 적으면서 여러분이 조금 잘 못했던 부분이에요. 특히 이런 부호들, 뭐 이런 것들 정확하게 뭐 엠에이치, 바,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정확히 써주셔야 돼요. 예, 이런 것들이 뭐 대충 여러분이 안다고 막 쓰면은 오히려 점수가 깎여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여러분이 저희하고 같이 수업을 하시면 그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여러분이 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하고 경희대학교 작년도 기출문제 같이 풀어봤네요. 예, 다음 시간에는 예, 이 번 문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